네, 안녕하세요. 뚱이화분입니다. 네, 어, 오늘 아침에는, 아침에는 조금 쌀쌀했는데 또 오후 되니까 또, 어, 해가 쨍쨍하니 조금 덥네요. 그쵸? 네, 그래도 조금 시원해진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네, 오늘도 예쁜 아이들 보여드릴게요. 오늘 영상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세트는 이렇게 묶었습니다. 네, 요거 다섯 개 블랙 팔 점 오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높이는 육 센티미터, 팔 곱하기 육 센티미터. 요거 다섯 개 오만 원 세트 가고요. 랜덤 선물 갈게요. 네, 이렇게 미니 사이즈 귀엽죠? 미니 사이즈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되어 있는 미니 사이즈. 네, 요거 다섯 개 오만 원 랜덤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아이들도 이렇게 다섯 개 오만 원. 네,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예요. 높이는 칠 센티미터. 요거는 모양이 조금 다르죠, 방금 아이들이랑. 네, 가격은 똑같습니다. 요게 조금 더 커요. 네, 이렇게 해서 동그란 원형이에요. 원형. 요거도 다섯 개, 다섯 개 오만 원 가고요. 랜덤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요거는 두 개 오만 원 세트 갈게요. 두 개 오만 원 세트. 네, 입구 사이즈가, 어, 십삼이 조금 안 되네요. 네, 십삼. 입구 사이즈 십삼 정도 되고요. 높이가 십이, 높이가 십이 돼요. 십삼 곱하기 십이. 이렇게 동글동글한 원형이고요. 네, 이렇게 두 아이 묶었습니다. 오만 원 세트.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오만 원에 랜덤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, 다음 세트는 요거 요렇게 해서, 어, 육만 원이에요. 요거는 육만 원 세트. 네, 육만 원 세트. 어, 예쁘죠? 십사 센티미터 나와요. 입구 사이즈 십삼 점 오에서 십사 나와요. 십삼 점 오에서 십사. 높이는 십사 점 오, 십사 점 오. 이쁘죠? 사이즈도 좋고 너무너무 예쁘죠? 입구 사이즈 십삼 점 오, 십사 이렇게 원형입니다. 아, 귀여워요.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육만 원 세트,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네, 요거 한 세트 더 가볼게요. 육만 원 세트. 아, 예쁘죠?
네, 요거는 십사, 요거는 십삼 점 오. 네, 높이는 십사 점 오, 요거 십사 되네요. 네, 조금 높이 차이 조금 있어요. 네, 요거 두 개. 아, 너무너무 예쁘게 따글따글. 여기 나비도 있어요. 나비도 숨겨져 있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두 아이. 네, 원형이에요. 요거 진짜 사이즈 좋아서 심기 좋죠. 요건 요런 사이즈는 딱 정말 뭘 심어도 네, 좋은 사이즈죠. 네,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육만 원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아이들도 육만 원 세트예요. 어, 너무너무 예쁘죠? 네, 이건 통굽다리. 네, 입구 사이즈 십삼 돼요. 입구 사이즈 십삼. 높이 사이즈는 십이, 십이 점 오, 십삼, 십이 점 오, 십삼, 아, 십삼 정도, 어, 십삼 정도 나오네요. 입구 십삼, 높이 십삼이에요. 네, 이건 통굽다리. 이렇게 동글동글한 원형 아이들. 네, 굽다리가 너무 예쁘죠. 이렇게 이뻐요. 여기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요거 가볍고 너무너무 예쁜 이 아이들 두 아이 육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또 이렇게 또 네, 육만 원 똑같은 아이들인데 네, 이렇게 또 색깔별로 또 데려왔어요. 예쁘죠? 네, 십이 점 오 나오네요. 요거는 요건 십삼. 네, 높이는 십삼 정도 나와요. 높이 십삼. 입구 십이 점 오에서 십삼, 높이 십삼 나와요. 네, 이렇게 원형입니다. 아, 이거는 굽다리가 포인트예요. 너무 예쁘죠? 굽다리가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또 꽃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. 네, 두 아이 육만 원 가격 괜찮죠? 네, 이거 정말 뭐든 심을 수 있는 통굽다리에 십이, 십삼 나오는 아이들. 네, 두 아이 육만 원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. 네, 다음 세트도 육만 원 세트. 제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다 보니까 또 요건 세 세트나 올리게 되네요. 예쁘죠? 십삼. 네, 십삼 나와요. 네, 높이는 십이, 십이 점 오. 네, 십이 점 오. 아, 예뻐요. 그쵸? 이건 같은 꽃끼리 또 이렇게 묶어봤어요. 네, 통굽다리 원형. 네, 십삼, 십삼 정도 나오는 이 아이들. 네, 두 아이 묶었습니다. 육만 원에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사이즈, 아, 다음 사이즈, 다음 세트는 요거는 삼만 오천 원짜리. 너무 크기에 비해서 너무 괜찮죠? 요거 두 개 칠만 원이에요. 두 개 칠만 원 세트. 십오 센티미터예요. 오, 와우. 십오 센티미터. <laughs> 십오, 높이는 십육, 십칠. 사이즈 너무 좋은데 가격 너무 착하죠? 십육 점 오고요. 요거는 십칠 나와요. 입구는 십오. 네, 요거는 밑에는 약간 사각지고요. 밑에는 약간 사각지고 위에는 동그란 아이예요. 이렇게 동그란 원형. 이쁘죠? 네, 이렇게 두 개.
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칠만 원. 요거 진짜 괜찮아요. 가격 대비 가성비 짱. 삼만 오천 원. 요즘 경기도 어려운데 요거 가성비 좋은 아이들 두 개 칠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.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아이들. 아, <laughs> 제가 또 토끼를 좋아하거든요. 토끼가 이렇게 두 마리가 있어요. 예쁘죠? 네, 이렇게 핑크 토끼, 주황 토끼, 꽃다발을 또 이렇게 들고 있는 토끼들이에요. 네, 두 아이 묶었습니다. 요것도 칠만 원 세트. 네, 요거 진짜 너무 예뻐요. 십오 센티미터. 이거 가격 너무 괜찮지 않아요? 십오 센티미터인데 높이가 십육, 높이 십육 점 오, 높이 십육. 네, 요거 두 아이 칠만 원. 칠만 원 세트. 요거 몇 개 없습니다. 두 세트밖에 없어요. <laughs> 요거 두 아이 칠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세트는 요거는 두 개에 십만 원 세트 블랙, 블랙 로즈죠. 블랙 로즈. <laughs> 네, 두 아이 십만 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사이즈는 십오 점 오예요. 입구 사이즈 십오 점 오고요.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, 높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되는 요롱분. 네, 아, 블랙 너무 예쁘죠? 네, 이렇게 두 아이 입구 십오, 높이는 십, 이십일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두 아이 세트 묶어서 십만 원 세트 가고요. 랜덤 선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요 아이들도 원형이에요, 여러분. 블랙 원형. 네, 원형이고 뭐 뒤에는 없습니다. <laughs> 뒤에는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십만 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아이는 낱개 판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팔만 원에 드릴게요. 팔만 원 랜덤 선물 갑니다. 네, 이렇게 이런 느낌. 이렇게 꽃다발 소녀. 네, 입구는 이렇게 약간 프릴프릴하게 되어 있어요. 자연스러운 프릴 느낌. 네, 사이즈 재드릴게요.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나와요. 입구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. 높이 사이즈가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예요. 높이감 있죠? 입구 이십, 높이 이십사 점 오. 네, 이렇게 이거 마지막 아이. 네, 요거는 팔만 원에 낮게 판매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내일 또, 내일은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또 예쁜 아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